요즘 증시 조용한 줄 알았는데 카지노주는 예외였습니다. 십일월 국내 카지노 실적이 예상보다 훨씬 좋게 나오면서 사실상 비수기가 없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외국인 입국자 수가 꾸준히 회복되고 중국, 일본 관광객까지 다시 늘어나면서 테이블 가동률이 크게 올라간 게 핵심입니다. 특히 브이아이피 고객 매출이 견조하게 유지되면서 십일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뚜렷한 성장세를 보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증권가에서는 올해가 회복의 구간이었다면 내년은 본격적인 실적 레벨업 구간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관광 수요가 이어지고 중국 단체 관광이 더 풀릴 경우 카지노 본업 실적은 지금보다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비용 구조 개선과 온라인 마케팅 강화까지 더해지면서 내년 이익 추정치도 상향 조정되는 분위기예요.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카지노 업종이 이미 비수기 개념이 희미해진 구조라며 주가 재평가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 급등 구간에서 변동성은 커질 수 있는 만큼 개별 종목보다는 실적 수요가 뒷받침되는 기업 위주로 선별 접근이 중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정리하면 십일월 호실적은 시작일 뿐 내년 카지노 업종 전반에 대한 주가 전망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